2022년 전산회계운용사 2급 실기시험 제7회 모의문제 중 원가회계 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교재는 268페이지 원가회계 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원가회계를 풀기 위해서는 상단에 있는 회사명을 클릭해서 회사 코드 검색하여 제7회 원가 주식회사 선진산업을 선택하여 로그인 하셔야 문제를 푸실 수 있습니다. 자, 지시사항은 주식회사 선진산업의 거래 자료이다. 이 거래 자료에다가 입력을 하셔야 되고요. 2022년도 자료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가 문제는 총 한 문제가 되겠고요. 5 항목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다음에 7월 원가 계산 과정을 순서대로 처리하시오. 요게 매우 중요하죠. 원가는 입력하고 다음 작업에서 앞에 있는 입력에 입력된 데이터를 끌고 와서 계산이 계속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순서대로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단, 임금 및 제조경비는 주어진 기초자료에 이미 처리되었다. 즉, 회계 모듈에 전표가 입력되어 있는 걸 끌어다가 사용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문항부터 볼까요? 7월 15일 다음에 작업지시서를 발행하고 같은 날 주요 자재를 출고하였다. 작업지시서는 작업장별로 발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1작업장 따로, 2작업장 따로따로 입력하셔서 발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물류관리에, 회사요. 네, 상단에 회사 제7회 원가 선진산업으로 들어왔는지 꼭 확인하신 후 생산작업지시서 클릭. 날짜는 7월 15일이고요. 지시일자는 2022년 07월 15일부터 언제까지? 7월 25일까지. 2022년 07월 25일까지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첫 번째 지시서입니다. 제품 파트 101이에요. F2 또는 더블 클릭해 주세요. 자, 3001 선택해 주시고 총 몇 개? 600개 만들어 달라고 그랬고요. 작업장은 제1작업장입니다. 두 번째 작업장 거 지시서 보내도록 할게요. 2022년 07월 15일 언제까지? 2022년 08월 05일까지 만들어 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두 번째 생산 지시 번호가 나왔습니다. 자, 제품이고요. 더블클릭 또는 F2 하시고요. 자, 파트 102 지시 수량은 750개. 제2작업장입니다. 제2작업장 이렇게 두 개의 지시서를 완성했습니다.
같은 날 자재 사용 등록도 하라 그랬죠? 그래서 자재 사용 출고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류관리의 자재 출고 입력입니다. 7월 15일이 되겠죠. 첫 번째 지시서 부를까요? 네. 더블 클릭 또는 F2 하시고요. 첫 번째 지시서 부르면 파트 101 제품을 만들어 달라고 600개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원재료, 각 부품이 몇 개 투입됐어요? 600개 투입됐습니다. 제1작업장이고요. 두 번째 지시서 부르세요. 자, 두 번째 지시서 불러보니까 파트 102 원재료고 을 부품입니다. 을 부품 750개 출고됐고요. 제2 작업장입니다. 이렇게 작업장별로 자재도 출고했습니다. 자재를 출고했더니 작업장에서 완성했대요. 그래서 완성품에 대한 생산 자료를 등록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7월 31일 작업지시서 7월 15일 발행에 대해 다음과 같이 생산 자료를 등록하다. 자, 101은 600개가 완성이 됐고요. 102는 650개. 그리고 재공품이 남았네요. 진행률은 60%. 만드는 데 들어간 시간은 400시간과 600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물류관리에 생산 입고 입력입니다. 클릭. 7월 31일 날 자료가 등록이 되고요. 첫 번째 지시서 부르겠습니다. 파트 101이라는 제품을 600개 완성 다 됐죠? 그래서 수정할 거 없고요. 투입 시간은 400시간이 들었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지시서 불러주세요. 이번에는 파트 102 750개를 주문했는데 몇 개? 650개밖에 못 만들었대요. 그럼 완성품 650개. 그게 생산량이 되겠습니다. 생산 단가는 이제 나중에 원가를 계산하고 나서 그 원가를 여기다 단위당 제조 원가를 삽입시키면 됩니다. 자, 650개를 만드는데 얼마 시간이 투입됐대요? 600시간이 투입됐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생산 자료 등록했습니다. 이제 완성이 됐기 때문에 뭐를 하느냐? 원가 기준 정보를 등록할 거예요. 그래서 노무비 배분 기준도 등록하고 제조간접비 배분 기준에 따라서 노무비와, 그러니까 직접 노무비와 간접 노무비 나눠지겠고요. 또 제조간접비도 제조 부분에 넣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배분 기준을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7월의 원가 기준 정보를 다음과 같이 등록한다. 노무비 배분 기준은 총 근무 시간으로 나눈다 라고 했습니다. 자, 물류관리에 하단에 원가관리, 원가 기준 정보입니다. 배분 기준 등록 클릭해 주세요. 노무비 배분 탭에 오셔서 7월로 조회를 해주시고요. 당월 데이터 생성을 하게 되면 회계 모듈에 입력되어 있는 전표를 끌고 올 겁니다. 자, 노무비 데이터 재집계 하시겠습니까? 예. 그러면 생산 일부의 임금이 500만원, 생산 2부의 임금이 500만원 지급된 게 끌고 왔습니다. 총 근무 시간은 500시간. 그래서 시간당 임률은 4만원. 700시간입니다. 시간당 임률은 7,142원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보조 부분 배분 가겠습니다. 자, 옆에 탭으로 오셔서 보조 부분 가져오세요. 동력부는 생산 일부에 60에 40 이렇게 나눠준대요. 자, 60대 40으로 배분할 거고요. 수선 부분은 40대 60으로 배분합니다. 이렇게 보조 부분 배분 기준 등록했고요. 우리가 102 제품에 대해서 아직 완성되지 않은 게 있었죠? 완성되지 않은 거를 재공품이라고 하죠. 재공품이 몇 퍼센트 완성이 됐냐면 60% 완성이 됐답니다. 이게 작업 진행률이에요. 상단에 작업 진행률 등록을 누르셔서 7월을 조회하면 102 제품에 대한 진행률을 입력하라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에 60% 입력합니다. 그래야 기말 재공품 재고액을 구할 수 있거든요. 네. 이제는 7월에 배분 기준도 다 끝났어요. 끝났으니까 원가 계산해야죠. 7월에 실제 원가 계산을 작업하시오. 순서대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초재공품 계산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 상단에 기초재공품 계산이란 단추가 있습니다. 클릭해주세요. 7월. 그랬더니 조회할 데이터가 없습니다. 즉 6월 말에 기말 재공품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초 재공품이 없는 거예요. 없으면 그냥 들어갔다 나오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직접 재료비 계산 가겠습니다. 클릭. 7월. 재료비를 마감을 해야 실제로 투입된 재료비가 계산이 되겠죠. 자, 마감.
보시면 전체 탭에 있기 때문에 모든 품목이 다 나옵니다. 이 중에 우리가 필요한 건 원재료에 대한 마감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마감을 하게 되면은 갑부품만 마감이 되고, 즉 한 건 한 건 마감할 때는 마감, 일괄 마감할 때는 일괄 마감이라는 단추를 이용해서 하시면 되는데, 이 일괄 마감을 이용하시게 되면 제품도 마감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단일 마감 하나씩 마감 하겠습니다. 몇 개 안 되니까. 만약에 원재료가 되게 많다 그러면 어디 가서 원재료 탭에 가서 일괄 마감하셔도 됩니다. 각 탭에 분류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 오셔서 일괄 마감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재료 갑부품과 을부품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직접 재료비 계산을 클릭하신 후 조회를 하시면 이제 투입된 직접 재료비가 산정이 됐습니다. 101 제품에 대해서는 3,750만원의 직접 재료비가 완성이 됐고요. 102 을 부품은 3,750만원, 똑같이 3,750만원이네요. 오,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맞았을까요? 네, 3,750만원씩 투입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직접 노무비 계산 가겠습니다. 클릭 7월. 이미 임률을 계산을 해놨었거든요. 그래서 임률이 계산이 됐기 때문에 투입시간 곱하기 임률 해갖고 직접 노무비가 계산이 됐습니다. 제조간접비 부분별 열겠습니다. 클릭 7월. 제조 부분과 보조 부분의 제조간접비가 산정이 됐고요. 이번에는 보조 부분의 제조간접비 열겠습니다. 7월. 해서 동력부에 있던 거를 생산 1부에 생산 2부에 나눠줬고, 수선부에 있는 것도 생산 1부, 생산 2부에 나눠줬습니다. 제조간접비 제조 부분 보겠습니다. 7월. 제조 부분의 배분 기준은 투입 시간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투입 시간으로 보겠습니다. 총 제조 부분비는 647만원, 659만 4,800원이 들어갔습니다. 완성품 원가조회를 해볼게요. 자, 완성품 원가조회 7월로 열어주시고요. 개별 원가는 그대로 계산하는데 종합원가는 무슨 법? 평균법. 우리도 여기 종합원가 계산 방법을 평균법으로 바꾸겠습니다. 이거 안 바꾸시면 값이 틀려요. 자, 개별 원가는 직접 재료비 3,750, 직접 노무비 400만원, 제조간접비 647만원 해서 4,797만원의 제조원가가 들어갔고요. 102 제품은 4,246만 563원의 제조원가가 생성이 됐습니다. 단위당 제조원가는 102, 101 제품은 79,950원, 여러분도 이렇게 나오셨나요? 102 제품은 65,324원. 혹시 안 나오시면 다시 동영상을 리플레이 하셔서 혹시 빠진 게 있는지 차근차근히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101 제품의 단위당 제조 원가가 생산 단가가 되는 거죠. 자, 컨트롤 C 하나, 둘, 세 번째가 생산 자료 입력입니다. 자, 생산 입고 입력 조회하셔서 101 생산 단가 누세요. 컨트롤 V 해서 생산 금액은 4,797만원, 즉 제조 원가라는 얘기죠. 102 제품도 해볼까요? 자, 완성품 원가 오셔서 102 제품은 65,324원입니다. 하나, 둘, 세 번째입니다. 생산 입고 입력의 두 번째 생산 단가 넣어주십시오. 그래서 4,246만 600원이 제조 원가가 됐습니다. 자, 원가 반영까지 모두 했지요? 이번에는 7월에 원가 계산을 마감한 후 제조원가 명세서를 조회하시오. 단 원미만은 버림으로 처리한다. 만약에 소수점으로 되어 있으면 원미만은 버림으로 처리하면 되는데 우리 지금 교육용 프로그램에서는 원미만이 아예 기록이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류관리에 결산자료 입력 1월부터 7월까지 열어주시고요. 매출원가는 제품 매출원가죠. 455번입니다. 원가는 1번 500번대 제조원가 명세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그러면 기말 원재료 재고액과 기말 재공품 재고액, 그다음 기말 제품 재고액을 반영할 거예요. 자, 기능 모음에 기말 재고 반영. 그랬더니 기말 원재료 재고액 나왔고요. 기말 재공품 재고액 나왔습니다. 제품은 우리가 직접 입력해야 돼요. 자, 매출액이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 그렇죠. 단기 완성품 제조원가가 기말 제품 재고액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금액을 그대로 치겠습니다. 여기에 9,043만 563원 이렇게 치워주시고 전표 추가. 예. 자, 결산 분개를 일반 전표에 추가하시겠습니까? 예. 그리고 7월 31일로 결산 전표를 완성했잖아요. 그러면 12월에 또 마감하려면 7월, 8월, 9월 계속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차감 분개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8월 1일자로는 결산 차감 분개, 즉 마이너스 분개를 다음날 일으켜서 원래대로 되돌려 놓습니다. 예.
회계 모듈에 오셔서 일반 전표 입력 7월 30일자 한번 보세요. 7월 31일 이렇게 하면 제조로 대체되었는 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8월 1일은 마이너스라 그랬죠? 똑같은 7월 31일 날 분개가 마이너스로만 처리가 돼서 원래대로 되돌려서 12월에 결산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반복하는 거예요. 한 달 한 달 마감을 하시게 되면 전체 메뉴에 제조원가 명세서, 물류관리에 제조원가 명세서 클릭, 7월로 조회하겠습니다. 7월로 조회하셔야 돼요. 우리 7월달 원가 계산 했으니까. 자, 그래서 상단에 보시면 원재료비는 7,500만 원 들었고요. 노무비 1,350, 경비는 785만 원. 기말 재공품 재고액 들어왔고요. 단기 제품 제조원가가 9,043만 563원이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가 회계에 대한 모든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